이천십삼 년 KBS 드라마 굿닥터 출연진 과거와 현재 이 편. 주원님, 박시온 역, 과거 이십육 세, 현재 삼십오 세. 류덕환님, 박시덕 역, 과거 이십육 세, 현재 삼십오 세. 천호진님, 최우석 역, 과거 오십삼 세, 현재 육십이 세. 김민서님, 유채경 역, 과거 이십구 세, 현재 삼십팔 세. 박기웅님, 박웅기 역, 과거 이십팔 세, 현재 삼십칠 세. 유재명님, 묻지마 살인범 역, 과거 사십 세, 현재 사십구 세. 김현수님, 나인해 역, 과거 십삼 세, 현재 이십이 세. 곽도원님, 강현태 역, 과거 사십 세, 현재 사십구 세. 이기열님, 이혁필 역, 과거 오십팔 세, 현재 육십칠 세. 윤유선님, 오경주 역, 과거 사십사 세, 현재 오십삼 세. 윤박님, 우일규 역, 과거 이십육 세, 현재 삼십오 세. 엄현경님, 나인영 역, 과거 이십칠 세, 현재 삼십육 세.
왕지원님, 김선주 역, 과거 이십오 세, 현재 삼십사 세. 정호근님, 박춘성 역, 과거 사십구 세, 현재 오십팔 세.